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오늘도 김문정 박사님과 함께 고령사회의 삶과 일 제십육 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고령사회 삶과 일 십육 호 내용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네, 먼저 어, 십육 호 기획 주제는 인구 정책 패러다임 전환과 노인 일자리입니다.
어, 인구 정책 패러다임 전환과 노인 일자리, 제가 막연히 들었을 때는 조금 어려운 내용인 것 같은데 조금 쉽게 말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 인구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는 이제 인구 구조 변화를 예측하고 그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정책 방향 이런 것들을 기획하고 수립하는 것을 인구 정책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기존에는 인구 구조를 변화시키는 하나의 요소에 좀 집중을 해서 인구 정책이 추진이 되어 왔는데, 지금 알다시피 우리 사회가 초저출산, 초고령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동시에 그리고 중복합적으로 심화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중복합적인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어떤 하나의 요소에 집중해서 정책을 변화하거나 제도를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의료, 복지, 보건, 뭐 주거, 뭐 지역사회 문제 이런 다양한 중복합적인 문제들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어, 차원에서의 인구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사회적인 요구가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구정책 패러다임 전환이 요구되고 있는 이런 사회적 현 주소를 좀 살펴보고, 그렇다면 우리가 노인 일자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이번 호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초저출산과 초고령화 그런 다양한 사회적 변화에 따라서 인구 정책과 노인 일자리의 변화를 좀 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그 세부적인 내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네, 이번 십육 호에는 명사 칼럼에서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라는 주제에 좀, 어, 포커싱해서, 어, 지역사회 통합 돌봄의 필요성이라든지 의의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 그 안에서 노인 일자리의 역할과 기능은 어떻게 좀 가져갈 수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을 담았고요. 그리고 정책 이슈 부분에서는 인구정책 패러다임 전환이 왜 필요한지, 지금 현 사회적인 이제 변화들을 봤을 때 왜 필요한지 그 필요성이라든지 당위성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 어, 그 안에서도 고령사회 정책이 이전과는 다르게 어떻게 추진이 되어야 하는지 그 방향성을 짚어보는 내용 하나, 그리고 이제 인구정책 패러다임 전환에 따라서 인구정책 컨트롤타워 신설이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런 인구정책 컨트롤타워가 어떠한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해외 사례를 조금 살펴보고 해외 유사 사례를 좀 살펴보고 우리 인구정책 그 컨트롤 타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을 하나 담았습니다.
인구정책 컨트롤 타워는 새롭게 신설됨으로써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주제라서 좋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노인 일자리 동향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네, 그 노인 일자리 정책 동향 부분에는 두 꼭지를 담고 있는데, 초저출산, 초고령사회에 기여하는 노인 일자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정책 내용을 좀 소개하는 그 내용 하나와, 그리고 노인 일자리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안전 문제, <laughs> 안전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중대재해처벌법이 확대 적용된다는 그런 내용들이 발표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노인 일자리 현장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그런 내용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음, 네, 노인 일자리에서 안전 문제는 늘 끊이지 않게 중요한 관심을 받고 있었고, 중대재해처벌법도 최근 들어서 더 많은 이야기가 나누, 나오고 있어서 중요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통계 리뷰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네, 이번 통계 리뷰에서는 고령 장애인에 좀 초점을 맞췄어요. 그래서 이제 인구 고령화가 이제 장애 인구의 고령화랑도 이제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장애인 복지 쪽에서도 이제 고령 장애인에 대한 그 문제가 되게 중요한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제 고령 장애인의 경제활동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고령 장애인의 특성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통계적으로 살펴보는 게 좋겠다 싶어서 그 통계 리뷰 코너에서는 고령 장애인의 경제활동 현황을 분석하는 내용으로 담아봤습니다.
아니, 제가 얼핏 봤을 때 그 장애 인구 오십 퍼센트 이상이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이라는 이야기가 많아서 저도 그 내용이 상당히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좋은 내용을 <laughs> 담고 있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장 이슈에는 어떤 내용이 좀 담겨져 있을까요?
네, 이번 현장 이슈에는 노인 일자리 현안 중에 아주 큰 현안 중에 하나인 성과 체계, 성과 평가에 좀 초점을 맞춰서 노인 일자리 사업의 성과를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가라는 물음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노인 일자리 사업의 성과 평가 체계를 살펴보고 앞으로의 개선 방향성이 어떻게 나아가는 게 좋을지 그 방향성을 제시하는 내용으로 하나 담았습니다.
네, 노인 일자리 사업을 시행하는 것만큼 성과를 그만큼 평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동네 노인 일자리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네, 이번 호 이제 우리 동네 노인 일자리에서는 실버 장애인 돌봄 서포터즈 사업단 사례를 담아봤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장애 아동의 학습 보조나 돌봄 지원을 해주는 사업단이기 때문에 상당히 사회적으로 의의 있는 그런 사업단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내용으로 담아봤습니다.
네, 오랜 시간 <laughs> 말씀해 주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십육 호에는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맞춰서 저희가 생각해 봐야 할 다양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제 십육 호의 자세한 내용은, 어, 고령사회의 삶과 일 웹진, 그리고 한국노인인력개발원 홈페이지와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십육 호의 리뷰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저희는 십칠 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